자, 이거 못하신 분들만 보세요. 이거 이거 flex 써서 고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는 여기 셀이랑 row를 없앨 거예요. 셀이랑 row를 없애고 에이치티엠엘에서도 셀이랑 row를 다 제거하겠습니다. 컨트롤 H 하면 전체 찾기 바꾸기로 해서 row도 없앨 거예요. 자, 그럼 당연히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걸 만들게요. 라이브러리 중에서 flex라는 걸 만들겠습니다. display fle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가 flex를 어디다 줘야 되냐? 개구리들을 옆으로 눕히려면은 그 연못에다가 flex를 줬죠. 마찬가지로 이 엘아이들을 옆으로 눕히려면은 부모한테 이걸 주시면 돼요. 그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네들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flex는 nowrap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줄 바꾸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flex wrap이라고 해서 flex wrap은 wrap이다. 자, 요걸 만들고서 요거를 제가 저기다 적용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 녀석들이 이제 줄 바꿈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안타까운 점이 한 줄에 네 개가 안 나오는 거는 여기 이거 때문에 그렇죠. 여태까지 셀에다가 box sizing 걸었었는데 지금 셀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귀찮더라도 이거 하셔야 돼요. 엘아이에다가 box sizing border box 따로 걸어야죠. 그럼 끝이에요, 여러분. 끝.